전북 지역에서 농기계 안전사고는 영농철이 시작되는 삼월에서 오월에 주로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보다 자세한 소식을 보도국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어, 김남호 기자, 최근에도 농기계 사고가 계속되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전북 소방본부에 따르면 전북 지역에서 발생한 농기계 사고는 모두 천육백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삼월부터 오월 사이에 전체 사고의 삼십일 퍼센트가 집중됐습니다. 최근에도 농기계 사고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달 이십오일 고창군에서 일흔아홉 살 A씨가 경운기를 몰던 중 몸이 끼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또 삼십 일 장수군에서는 일흔여덟 살 B씨가 경운기를 타고 내리막길을 내려가다가 바닥으로 떨어져 크게 다쳤습니다.
네, 이 같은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안전사고 예방 수칙을 잘 지켜야 할 듯한데 어떤 점들 주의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농기계 사고를 막으려면 사용 전 안전점검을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선 소매나 바지 그리고 장갑이 농기계에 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정비할 때는 반드시 시동을 꺼야 하고요. 농기계 회전체 가운데 안전덮개가 손상됐을 때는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네, 농기계 사용자의 연령층이 높기 때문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만큼 반드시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할 것 같습니다. 관련 얘기 잘 들었습니다. 보도국 김남호 기자였습니다.